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25년 8월 4일 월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대한민국에 나아갈 방향을 확인하자입니다. 요즘 예언의 말씀이 유튜브에 들끓고 있습니다. 이럴지언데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맞춰 생활하는가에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세상이 곤혹스럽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각자의 정신을 차려 정의로운 세상을 가는 방향을 잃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때입니다. 우리의 길이 현혹되는 현상을 가져올 때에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인 성경 말씀에 기인하여 살아가는 정신혁명이 주요한 요소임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모세 오경이라 기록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내용을 기록하였으며 그 나머지는 이스라엘 역사의 기록입니다. 기록의 모든 것의 종합은 구원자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종합을 하여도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내역의 말씀을 하여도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성경에 관련된 민족이 두 민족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스라엘 민족과 백의 민족 단군 조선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으로 출발하였으나 백의 민족 단군 조선은 마지막 하나님 나라의 구성이 이루어지는 민족입니다. 천년왕국이 이루어짐의 장소가 바로 한반도 지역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명명된 지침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이 옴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새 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부터 내려오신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정한 것 같으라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오지 아니하는 것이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이후의 모든 것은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만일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증언하노니 이 말씀 외에 제하거나 더하면 모든 것을 말하는 자에게 더하거나 제하여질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마음 깊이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